오늘 현장은 산곡동에 있는 더 라인 현장 한번 구경하겠습니다. 들어오시자 보면은 이렇게 특이하게 여기는 현관에 세면대가 있어요. 네, 손 씻기, 들어와서 손 씻고 나가실 때 손 한번 더 씻고 나가시는 이런 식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
네. 음,
신발장도 이렇게 세 칸, 한 칸, 두 칸, 세 칸으로 잘 나와 있고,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 현-, 현관인데 좁지도 않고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있어가지고 네, 아주 들어올 때 빵 뚫린 느낌이 잘 받네요.
네. 네.
일간, 일간 소등 등도 있고요.
네. 어,
여기, 여기 이렇게 문도 삼중 슬라이드 도어로 잘 되어 있고, 들어오시자마자 널찍하게 거실이 딱 보이실 텐데 일단 막힘이 없고요.
예.
여기 시스템 에어컨도 하나 있고 여기 실링팬까지 실링팬까지 있으니까 더 시원하게, 어떻게 보면은 에어컨이 필요 없을 정도로 시원하게 잘 나와 있네요. 이렇게 그다음에 이게 이제 거실을 보셨으니까 이제 주방으로 그래서 주방을 딱 보시면 여기서 이제 사각볼 플레이트로 아주 싱크대를 널찍하게 잘 나왔고, 이렇게 뭐 개인 인테리어하기 좋게 뭐 자리품이 수납 공간도 나와 있고요.
어, 네.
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, 여기 보시면 이제 주방창, 네, 주방창에 해가 이 정도로 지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
네.
지금 시간이 세 시가 좀 넘어갔는데 이 정도 들어갔으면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.
예, 이쪽이 거실 방향은 남쪽이고요. 남향이고요.
네.
어, 부, 요, 뭐라 그러지? <laughs> 주방은 서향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.
그리고 인덕션 하이라이트로 삼 구짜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
예. 예.
요거는 이제 따로예요. 요거는 이제 빼, 없어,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예, 근데 식탁 자리가 크게 나온다.
굉장히 넓은 거예요.
사 인 식탁 자리 정도는 나오고,
네. 그다음에 냉장고 자리 한 대, 두 대.
네, 두 대짜리. 네.
네, 들어가 있고,
아우, 싱크대 색깔도 너무 세련되고 이쁘네요.
네, 웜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
네. 네.
이쪽 화장실 보시면 화장실도 아주 고품격으로 뭔가 고급지게 잘 꾸며놨어요. 바닥이랑 벽이랑 다 깔맞춤으로 해놔가지고 네, 아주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이쁘네요. 선반도 깔맞춤. 그리고 여기 있는 티슈 걸이도 깔맞춤.
네.
고급지고 이쁘네요.
그리고 이제 안방 보시면 안방이 사이즈가 좀 크게 많이 나왔어요.
네.
네. 이쪽으로 보시면 킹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사람 하나가 팔을 걸릴 정도로 사이즈가 있고, 이게 창도 크게 나 있는데 창 밖을 봐도 이렇게 막힌 부분은 없습니다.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이렇게 있는데, 자, 여기는 또 이쪽으로 좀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시스템 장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있고요.
네. 네. 어우. 예, 파우더룸, 드레스룸 같이 할 수 있겠어요.
창도 나 있고,
네.
마지막에 이제 화장실도 보시면 여기는 안방 화장실인데 화장실에 여기도 창이 잘 나와 있어요.
네. 네. 한번 볼게요.
네.
네. 아, 거울도 이쁘고, 그리고 욕실 창도 나 있고요.
네.
해바라기 수전. 어, 저 거치대도 되게 이쁘게 타일로 되어 있네요. 네, 잘 봤습니다.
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오시게 되면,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여기 베란다 방.
네.
베란다 방 치고는 사이즈가 여기는 지금 방들이 다 크게 크게 나와 있어가지고 뭐 거의 안방만하게 사이즈는 잘 나와 있습니다.
네.
여기도 마찬가지로 뻥 뚫려 있고요. 창도 하나 더 나 있고 아주 해가 잘 들어오고 있네요.
네. 어우, 여름에도 시원하겠어요. 창도 크고.
너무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어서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제일 작은 방인데, 여기가 작은 방 치고는 안방입니다.
어, 이게 제일 작은 방 맞아요?
네.
두 개가 크기가 비슷한 것 같아요.
네.
그죠?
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에어컨이 또 비치가 돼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해가 이쪽 서쪽으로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
네. 아. 와, 채광 좋네요.
네.
네.
해가 잘 들어오는 집이에요.
네, 햇빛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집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어.
산곡동에 있는 더 라인 현장 마치겠습니다. 여기에도 에어컨이 하나 더 있네요. 에어컨이 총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
네 대네요, 네 대. 아이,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